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테마주와 우량주로 시장을 압도하는 적토마스타입니다.
손실계좌 복구 전문 옐로우칩 공략으로 당신의 죽은 계좌도 살려낼 리나스타입니다.
오늘 이제 어떤 종목이 가져왔는지 한번 볼게요. 종목 어떤 종목 가져왔나요? 아, 네. 종목 공개가 됐네요. 네, 마지막 남은 한 종목 어떤 건가요? 갑자기.
저도 <laughs> 서진이랑 지금 AD를 보다가 예, 효성 TNC.
<laughs> 예, 아, 효성 TNC네요. 효성 TNC. 자, 효성 TNC 어떤 이유로 가지고 나오셨는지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
일단은 효성 TNC 같은 경우에는 분할 재상장하고 나서 이제 효성그룹이 이제 분할 재상장으로 이제 들어온 그런 부분들인데 그 중에서 좀 관심 있게 볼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판덱스 쪽에서 매출의 한 80%가 이제 좀 올라오는 그런 부분들인데 요즘에 이제 그 의류나 아니면은 옷 트렌드들을 보면은 애슬레저나 아니면은 이런 복장들, 그러니까 좀 편안하게 입는 옷들을 이제 좀 많이 입는 그런 트렌드가 좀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쪽 관련된 이제 스판덱스에 대한 부분들이 좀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수급이 견조하게 좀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이 돼서 뭐 재상장을 했기 때문에 수급적인 부담이 크게 없고 상장 이후에 기관 쪽에서 일단은 뭐 좀 지속적으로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요 가격대에서는 좀 한번 접근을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